농촌의 공동이용시설을 리모델링해 에너지 자립 모델로 만드는 사업이 올해 처음 시작됐습니다. 지난 2월 공모를 시작해 최근 들어 첫 공사가 마무리됐는데요. 새롭게 준공된 에너지 자립 모델은 난방비가 90% 가까이 절감돼 시설 유지 비용이 대폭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권소환 기자입니다.
전라북도 장수군에 위치한 송탄마을회관. 평범한 마을회관 같지만 난방비를 절감하면서 이산화탄소 배출량까지 줄일 수 있도록 리모델링된 곳입니다. 한국농어촌공사는 지난 2월 공모를 통해 전북 장수군과 울산 울주군의 마을회관 두 곳을 에너지 자립모델 사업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. 농업 농촌 에너지 자립모델 실증 지원 사업은 마을회관과 경로당 같은 농촌 공동이용시설을 리모델링해 에너지 사용량과 온실가스 배출을 절감하는 사업입니다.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동시에 냉난방 비용까지 줄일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. 실제로 송탄마을회관은 리모델링 후 에너지 사용량이 무려 90% 절감됐습니다. 비용으로는 200만 원의 난방비가 절약됐고 이산화탄소 배출량 역시 17톤에서 2톤으로 감축됐습니다. 비결은 효과적인 단열공사와 재생에너지 설비입니다. 건물을 패시브 건축물로 탈바꿈시켜 단열 효과를 극대화하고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도록 지붕에 태양광 에너지 설비까지 설치한 겁니다.
태양광을 지금 3kW 설치를 했는데요. 이걸 설치를 하게 되면 연간 전기요금이 거의 제로로 나오고요.
네.
난방비도 지금 한 40만 원, 50만 원 정도밖에 연간 그렇게 지금 분석이 되거든요. 기존에는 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소요가 됐는데.
올해 에너지 자립 모델 1호가 된 송탄마을회관에 이어 내년 1월에는 울산 울주군의 내곡마을회관이 에너지 자립 모델로 새롭게 태어납니다. 이번 사업은 국비 50%, 지방비 30%에 자부담 비율이 20%였지만 올해 농어촌 상생기금을 활용해 자부담 비율을 없애 주목받았습니다. 내년 사업부터는 관련 부처와 협의를 통해 국비 50%, 지방비 50%로 자부담 없이 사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예산을 확보한 상태입니다. 이에 따라 내년에는 전남 영암군과 충남 홍성군의 마을회관이 에너지 자립 모델로 탄생할 예정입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업 농촌 에너지 자립 모델을 시군별로 한 개소씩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농촌 공동시설의 유지 비용을 줄이고 탄소 배출을 절감해 지속가능한 농촌 환경을 만드는 에너지 자립 모델. 전국 곳곳에서 에너지 자립 모델을 찾아볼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. NBS 뉴스 권소환입니다.